아, 진짜 루피 어딨어? 어, 있다, 루피. 야, 어디서 감히. 야. 아이, 잠깐만, 왜 이래, 이거. 따야.
어디 있는 거야?
아, 이제 지금 땅 보고 있고. 어, nice win! 이 대 일로 내가 이겼다.
이런.
끝, 나이스. 아, 루피 녀석 드디어 이겼네.
감히 이 자식.
어?
내가 얼마나 비겁하게 했는데 이 자식이!
뭐야? 아, 안 돼.
야, 네 부하들 어디 갔어?
내 부하들? 없는데, 애기 그냥 내, 어, 뭐더라? 그걸 뭐라 하지? 막 선착장? 그런 데인데 왜? 니 어떻게 하냐, 근데 여기를?
그러면 내가 알아봤다.
나 가족, 가족끼리 여행 왔는데? 안 돼. 진짜, 안 돼. 우리 띠, 안 돼, 안 돼!
그러면 네 거를 훔쳐가야겠어.
그러지 마! 안 돼! 그러지 마! 제발, 그러지 말아주세요. 안 돼, 안 돼, 제발, 루피님, 하지 말아주세요.
에헤헤. 넌 오늘 죽은 목숨이야.
안 돼. 안 돼. 내 거야! 어, 진짜 없어. 씨, 너 내가! 안 돼! 아, 또.
에, 나라서
안 돼! 이러지, 안 돼.
안녕.